셋, 둘, 하나, 시작!
안녕하세요. 나인트랩스의 대표 기정환입니다. 저희는 연세대학교 출신 창업팀으로 지금은 드링캣이라는 서비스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먼저 드링캣이라는 서비스가 어떤 서비스인지 간단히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드링캣은 사용자가 한 달에 월 구천구백 원 정도의 멤버십 비용을 내고 매일 한 병의 술을 무료로 드링캣 제휴 매장에서 얻을 수 있는 주류 멤버십 서비스입니다. 실제로 핸드폰 화면을 이렇게 보여주시면 거기에 있는 매장에서 직원 확인 버튼을 누르고 무료로 매일 한 병씩 다양한 종류의 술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점주 입장에서는 왜 매일 한 병씩 자신의 매장을 방문하는 사람들한테 손해를 보면서까지 무료로 술을 줘야 하냐? 원래 기존의 점주는 월에 삼십만 원 정도의 블로그나 혹은 에스엔에스 홍보 비용을 지불해서 자신의 매장을 광고하곤 합니다. 하지만 드링캣을 이용해서 효과적으로 광고하게 되면 일정 수준의 일정 금액조차도 지불하지도 않고 어떤 비용 지불 없이도 드링캣을 통해 광고하고 또 그 광고비를 저희 드링캣이라는 업체가 아닌 사용자에게 한 병의 술로 혜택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는 매일 한 병의 술을 무료로 마심으로써 경제적으로 주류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고, 그리고 점주의 경우에는 광고 비용을 on-demand 형식으로 매장을 방문하는 사람들에게만 지불하면 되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사용자, 점주, 그리고 저희 드링캣 모두 다 이득이 되는 윈윈 서비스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원들은 총 다섯 명인데요. 저는 이제 기획과 서버 개발을 맡고 있는 대표이고, 그리고 개발자, 마케터, 디자이너, 그리고 영업팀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저 말고도 개발자 친구 한 명을 같이 인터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개발자 한번 모셔볼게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나인트랩스의 개발자 양준열입니다. 어, 저는 안드로이드 개발을 주로 맡았고요. 저번 주에 iOS 개발까지 끝나서 현재는 웹페이지 개발을 맡고 있는 상, 상태입니다. 네.
음, 서비스를 개발하게 된 배경이 어떤 게 있나요?
어, 원래 기, 기존의 마케팅 방식으로는 점주가 광고비를 광고 업체에 지불하는 형식이었는데, 광고를 실제로 시청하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자신이 광고를 시청하는데 자기한테도 그 매장을 방문했을 때 혜택이 좀 더 돌아오면 좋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통해서 출발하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저희 서비스랑 비슷한 서비스가 다양하게 한 세 종류 정도가 있다고 저희는 알고 있는데 그 서비스와의 차별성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줄 수 있나요?
어, 저희가 서비스, 유사 서비스와의 차이점을 세 가지를 일단 정리해봤는데요. 어, 첫 번째로 유사 서비스 대비 다양한 술 종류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주, 맥주 등 보통 사용자들이 더 많이 마시는, 일반적으로 마시는 술들을 구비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신촌의 삼십 점포, 왕십리의 열 점포 등 기존 유사 서비스보다 훨씬 더 많은 점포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다양한 프로모션 이벤트를 진행, 진행 중인데요. 현재 댓글창이나 댓글창에 댓글 남겨주시거나 혹은 해시태그로 저희를 태그해 주시면은 추첨, 추첨을 통해서 어, 무료 쿠폰을 드릴 예정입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서비스는 지금 신촌 지역과 왕십리 지역을 집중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번 주부터 건대 지역의 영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가 넘어가기 전에 총 네 개 지역 그리고 팔십 개 점포 이상의 점포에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내년까지는 훨씬 더 많은 매장들을 저희가 확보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많이 참여하시고 또 많이 이용하시고 또 그에 따라서 저희 점포가 더더욱 많아질수록 서비스의 가치가 점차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구천구백 원의 가치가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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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높아질 예정이니까 지금뿐 아니라 나중에 혹시 내 주변 지역들 혹은 내가 자주 방문하는 지역들이 제휴가 되기 시작하시면 그때라도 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저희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프로모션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고요. 저기에 있는 페이스북 창에다 댓글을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바로 선정하셔, 선정해서 추가적으로 저희 서비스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이제 매일 건강한 간식을 회사로 보내주는 서비스인 피카라는 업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구호 크게 외치시고 준비하시면, 예, 회사 이름이나, 왜냐면 회사 이름을 잘 모르잖아요.
<laughs> 매일 한 병.
제일 중요한 건 회사 이름이잖아요.
아, 네, 그럼
외치고, 예, 구호나 있으면 그걸로 마무리하는 걸로.
매일 한 병 무료 할까요?
예.
저희 슬로건은 매일 한 병 무료인데요. 간단히 <laughs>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매일 한 병 무료 드링캣이었습니다.
매일 한 병 무료!
감사합니다.